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에게 다가오는 삼월 십사일은 매우 의미가 있는 날인데요. 일 년 전 그날은 임영웅 씨가 제일 대 미스터트롯 진으로 탄생된 날입니다. 경기 북부 나눔 리더스 클럽을 통해 지속적인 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임영웅 팬클럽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미스터트롯 진 탄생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포천시에 일 차 오백만 원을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임히어로 서포터즈 회원들은 임영웅 가수 덕분에 매일 행복한 순간순간들을 이어가고 있다며 오래전부터 선행을 실천해온 가수를 본받아 지난해부터 꾸준히 기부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정 기부금 오백만 원은 포천시에 새롭게 추진 중인 사업인 포천 관내 공동생활 아동들의 취업 연계를 위한 바리스타 육성에 사용이 될 예정입니다. 시에서는 시설 학생들의 사회적 독립활동까지 염두에 두고 이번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히어로 서포터즈 측은 미약하지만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 이번 사업의 기부를 결정했다라고 전했으며, 추진되는 사업은 시설 학생들의 바리스타 자격 취득 및 카페 건립, 카페는 학생들의 실습을 위한 장소로 제공되며 카페 운영 수익은 시설 아동들의 교육비로 재환원되는 구조로 운영이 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더불어 그들은 사회적인 격려가 필요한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지원 활동을 기획한 포천시의 이번 사업이 아이들이 꿈을 키워낼 공간이자 임영웅의 고향인 포천시의 주민들이 이용하는 커뮤니티 공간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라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선한트롯 이월 가왕에 오르며 사 회 연속 가왕에 등극했습니다. 지난 칠일 선한트롯에 따르면 임영웅 씨는 선한트롯 이월 가왕전에서 가왕에 등극해 상금 이백만 원이 임영웅 씨의 이름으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가 됐습니다. 임영웅 씨는 지난 십일월, 십이월, 일월에 이어 사 회 연속 선한트롯 가왕 자리에 올랐으며 선한트롯에서 최초로 누적 기부금 천만 원을 달성하게 됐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름으로 기부된 이월 가왕전 상금 이백만 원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인재양성 지원 사업의 아동교육비 지원에 쓰이게 되는데요. 선한트롯은 선한트롯 문화를 널리 알리는 것을 목표로 매월 가왕전을 통해 상위 탑세븐에 등극한 가수들의 이름으로 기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임영웅 씨는 현재 진행 중인 삼월 선한트롯 가왕전에서도 전체 열다섯 명의 후보 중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삼월 칠일 유튜브 핫이슈 차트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칠일 한국 유튜브 뮤직 차트에 따르면 임영웅 씨 관련 영상은 한국 유튜브 뮤직 핫이슈 차트 탑쓰리를 독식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일 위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서울의 달을, 이 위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후를, 삼 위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I'm Yours를 랭크시켰습니다. 한편 일 위에 올린 서울의 달 영상은 게재가 된 지 하루 만에 조회수 팔십만 뷰에 육박해 백만 뷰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노래는 나의 인생 무대 영상이 조회수 구백만 뷰를 돌파해 또 하나의 천만 뷰 탄생을 앞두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지난해 칠월 자신의 유튜브 임영웅 채널을 통해 임영웅 노래는 나의 인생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의 무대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당시 임영웅 씨는 신유씨가 자신의 우상이라고 밝힌 바 신유씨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생각에 긴장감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임영웅 씨는 긴장한 모습과는 달리 감미로운 목소리로 안정적인 노래 실력을 뽐내며 출연진들의 감탄과 박수갈채를 자아냈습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지난 칠일 구백만 뷰를 돌파하며 임영웅 씨의 천만 뷰 영상 컬렉션에 또 하나 추가될 예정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